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솔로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못해솔로 김선생입니다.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자분이 생겼다? 아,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사실 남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알아내는 거겠죠? 어, 실컷 마음속으로 결혼식 올리고 손자 손녀까지 다 봤는데 어, 알고 보니까 남자친구가 있다면 그것만큼 허탈한 게 없으니까요. <laughs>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빠르게 여자분이 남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없다면 제 채널에 전에 영상들에서 알려드린 연애 비기들을 찹찹찹 써가지고 여자분의 마음 바로 얻어보시죠, 여러분들. 어, 우선 남자친구 있는지 알아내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애 찐따 버전과 연애 고수 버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기에 스스로가 아직 제 전에 영상들을 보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어, 연애 고수가 아니라 아, 여자분 앞에 좀 좋아하는 여자분 앞에만 서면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 아, 그럴 때 약간 얍삽하게 여자분이 남자친구 있는지 알 수 있는 연애 찐따 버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찐따 버전 첫 번째는 여자분 인스타를 먼저 딱 들어가세요. 어, 그 다음에 여자분 인스타를 들어가서 최근 삼 개월간 게시물들의 좋아요나 댓글을 다 확인해보세요. 아, 이거 자체가 좀 구차하긴 한데, 어, 여러분이 너무 이제 좀 막 쫄리시고 좀 걱정이 되시면 뭐 이런 방법밖에 없겠죠. 어, 솔직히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근데 이렇게 어쨌든 확인을 했는데 어떤 남자가 모든 게시물들에 댓글을 달았거나 좋아요를 다 눌렀다? 아, 그럼 한번 의심해볼 만합니다. 그 남자분이 남자친구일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요. 어, 물론 여자분이 팔로워가 몇천 명이 넘는 인스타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다? 아, 이건 제외겠죠? 왜냐면 그 남자분이 그냥 팬일 확률도 있으니까요. 연애 찐따 버전 두 번째는 어, 프사나 인스타 피드를 봤는데 전신 사진으로 누가 딱 봐도 엄청 신경 써서 찍어준 사진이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다? 아, 이건 거의 무조건 남자친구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수시로입니다. 수시로. 어, 가끔 두세 달에 한 번 정도야 친구 만나서 친구가 찍어줄 수도 있죠. 근데 여자분이 뭐 거의 이 주에서 한 달 간격으로 프사나 인스타 피드에 신경 써서 찍어준 사진, 특히 전신 사진이 계속 올라온다? 아, 이건 거의 남자친구가 있다고 보셔도 어, 거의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연애 찐따 버전 세 번째는 비슷한 맥락으로 인스타 피드나 카톡 프사 혹은 배경에 받은 꽃사진이나 선물 사진이 있다? 아, 이것도 거의 남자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어, 굳이 친구가 준 꽃이나 <laughs> 선물을 프사까지 해놓진 않아요. 아무리 여자분들이라도. 어, 만약에 친구가 준 생일 선물 같은 걸 프사로 해놓는 경우라면 보통 한 친구에게만 받은 걸 해놓는 게 아니라 여러 명에게 받은 걸 모아놓고 찍어가지고 자랑하려고 올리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꽃이나 선물 딱 한 개를 올려놨다? 이건 거의 무조건 남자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연애 찐따 버전 마지막은 가장 기본이죠, 여러분들. 여자분 왼쪽 약지에, 왼쪽 손 약지에 반지가 있는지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어, 이거는 솔직히 너무 기본이라서 말씀 안 드릴까 했었는데 혹시나 어, 이것도 체크 안 해보시고 그냥 일, 이, 삼 번이나 하고 있으실까봐 말씀드려봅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부터가 사실 진짜입니다. 어, 연애 찐따 버전 말고 연애 고수 버전입니다. 어, 내가 그래도 좋아하는 여자분과 떨지 않고 자유롭게 말을 걸 수 있다. 아, 특히 제 영상들을 다 봐서 여러 번 봐가지고 이제 연애 좀 친다. 그럼 이 방법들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연애 찐따 버전들은 솔직히 그냥 결국 추측일 뿐이잖아요. 그냥 있을 것 같다. 아, 한 이 정도 그냥 추측밖에 해볼 수가 없지만 고수 버전은 확실하게 남자친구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고 동시에 여자분에게 바로 다가갈 수 있는 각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연애 고수 버전 첫 번째는 핫플 가봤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어, 요즘 핫한 장소들 있잖아요. 뭐 연희동, 망원동, 뭐 도산공원, 송리단길, 용산 등등 어, 뭐 이런 곳들이요. 이런 핫플들 얘기를 꺼내면서 어, 지원이 요즘 연희동 가봤어? 어, 주말에 갔다는데 진짜 괜찮더라. 어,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여자분이 오빠 누구랑 갔다 왔어요? 여자친구? 썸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여러분에게 어느 정도 이렇게 관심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럼 그냥 에이 나는 친구랑 갔다 왔지. 어, 이 정도로 대답을 해주시고 어, 진짜 괜찮던데 남자친구랑 가봐 너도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여자분이 진짜 한번 남자친구랑 가봐야겠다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 속으로 막 우시면서 아, 포기해야겠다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없으면 아, 제가 남자친구 어딨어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그냥 오케이 됐다 어, 이렇게 속으로 외쳐주시고 아, 지원이 남자친구 없었어? 아, 말을 하지. 말을 해줘야지 알지. 몰랐네. 어, 이런 식으로 좀 놀려주시면 여자분이 여러분들 어깨를 찰싹찰싹 때릴 겁니다. 아, 그만 좀 놀려요 오빠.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제 그때 어, 가고 싶으면 나중에 시간 되면 데려가 줄 테니까 한번 말해. 어, 이제 연희동 나 고수야. 한번 가봐가지고 내 핫플들 내가 싹 다 데려가 줄게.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미래 데이트 암시도 되고 데이트 각도 봐줄 수가 있습니다. 연애 고수 버전 두 번째는 최근에 개봉한 재밌는 영화 봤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범죄도시 쓰리 봤어? 엄청 재밌다던데. 어, 이런 식으로요. 만약에 여자분이 봤다고 하면 누구랑? 혼자? 아, 지원아, 내가 영화 혼자 보러 다니지 말랬지. 너 뒤에서 사람들이 너 대신 울고 있다고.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있으면 아, 남자친구랑 봤거든요. 왜 이래요? 저 볼 사람 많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할 겁니다. 그러면 또 속으로 그냥 이렇게 왕창 울어주시고 어, 대신에 겉으로는 웃어주시면서 마저 놀려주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자분이 안 봤다고 하면은 아, 지원이 또 볼 사람 없어서 불쌍하게 혼자 보러 가겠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어, 그러면 여자분이 남자친구 없으면 아, 저 볼 사람 많거든요. 아, 아니면 혹은 아, 안 그래도 남자친구 없는 것도 서러운데 아, 그만 좀 놀리시죠 오빠. 어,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할 거예요. 어, 볼 사람이 많다고 한 경우에는 어, 누구 있는데 볼 사람? 어, 누구 있는데 누구 있는데? 어, 뭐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주시고 그때도 남자친구 얘기가 안 나오고 그냥 뭐 친구랑 같이 볼 거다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한다? 아, 그러면 남자친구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어쨌든 여자분이 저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 아, 볼 사람 없으면 말해. 어, 내가 특별히 한번 같이 봐줄게. 어, 이러면서 바로 미래 데이트 암시 및 데이트 약속 각을 봐줄 수 있습니다. 이때 혹시 여자분이 아, 제가 오빠랑 영화를 왜 봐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바로 포기하지 마세요. 아, 여자분이 괜히 민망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 여자분도 좀 서툰 방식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떠보는 경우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니까 아니 왜 같이 볼 수도 있지, 영화 정도야. 어, 되게 어, 좀 생각 이상한데? 어, 이런 식으로 <laughs> 한 번만 더 떠보시고 그래도 여자분이 아, 저 친구랑 볼 거예요. 저 볼 사람 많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그냥 아, 사요나라 사랑했다 어, 이러면서 어, 포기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자분이 어, 진짜 같이 볼래 오빠? 어, 볼 사람 좀 없긴 한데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바로 그냥 신나하시면서 영화 데이트 약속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요즘 하트 시그널 하니까 하트 시그널 얘기를 하면서 요즘 하트 시그널 보냐 어쩌고 저쩌고 얘기 좀 하다가 어, 지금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한번 그런데 나가보고 싶은 생각 있냐 어, 이런 식으로 너가 지금 당연히 남자친구 있는 거를 이렇게 좀 전제로 해가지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굳이 하트 시그널이 아니더라도 나는 솔로, 환승연애, 솔로지옥 등등 최근에 핫한 연애 프로그램에 다 적용할 수 있겠죠? 어, 그럼 여자분이 엥? 저 남자친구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남자친구가 있으면 아, 왜 잘 사귀고 있는데 헤어지라고 저주해요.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이 외에도 뭐라고 대답을 하든 간에 거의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는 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번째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빼빼로데이 같이 남자가 여자한테 뭐 줄만한 기념일이 가까워졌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그런 기념일 날 미리 초콜릿을 딱 준비해놓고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남자친구한테 초콜릿은 받았어 지원이? 어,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방법입니다. 그랬는데 여자분이 아, 오늘 아직 안 만났어요. 이따가 주나 봐야지 진짜 안 주기만 해봐. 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어, 화장실에서 또 가가지고 울면서 준비했던 초콜릿 여러분 혼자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맛있을 수도 있어요. 혼자 먹는 초콜릿이 또, 어, 별미니까요. 어, 열심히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어, 근데 여자분이 지금 저 놀려요? 남자친구도 없는데 더 서럽게 만드네 이 오빠가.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오케이, 속으로 yes! 어, 이렇게 <laughs> 외쳐주시면서 미리 초콜릿 딱 준비해놨던 거 꺼내가지고 주면서 아, 이럴 줄 알았다. 불쌍하니까 나라도 줘야지 지원이. 어, 이러면서 주시면 됩니다. 이때 초콜릿을 너무 비싸고 과한 수제 초콜릿 맛집 이런 데 가서 사거나 백화점 가가지고 막 고디바 어, 막 이 정도로 막 비싼 거 사가지고 가지 마시고요. 그냥 편의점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페레로 로쉐 있잖아요. 그거 삼 구짜리 있거든요. 세 개짜리. 어, 그거 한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 딱 그냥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 빼빼로로 치면은 어디서 무슨 수제 빼빼로 이런 거 과한 거 사서 주지 마시고, 어, 편의점 가서 사시면 되는데, 그냥 또 롯데에서 나오는 그냥 빼빼로 있잖아요. 되게 평범한 빼빼로. 어, 그건 좀 너무 흔하고 노잼이니까, 어, 포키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포키 정도로 해가지고 사가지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는 초콜릿이나 빼빼로가 너무 과하면 여자분이 여러분에게 크게 마음이 없는 경우에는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고요. 여자분이 여러분에게 나름 호감이 있는 경우에도 제가 늘 말하지만 여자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대해서 너무 확실하게 알 수 있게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설렘이 형성되기가 어렵습니다. 어, 이 오빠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확실하진 않을 때 긴장이 되고 설레는 감정이 생기고 여러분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꾸 여러분 생각을 되게 하루에도 여러 번 하게 되겠죠? 어, 그런 의미에서 초콜릿을 너무 비싼 걸 주면 여러분이 작정하고 준비한 것 같고 너무 여러분의 마음을 확 티내게 됩니다. 하지만 적당한 정도의 초콜릿을 주게 되면 어, 뭐지 이 오빠? 나한테 관심이 있나? 라는 긴가민가의 정도의 생각에서 그치게 되고 여자분의 호기심과 설렘을 훨씬 더 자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니까 너무 과하게 뭐든지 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호감 있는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시라면 웬만하면 제 전에 영상들을 여러 번 보시면서 연애 레벨을 키워서 연애 찐따 버전이 아니라 연애 고수 버전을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훨씬 더 확실하고 동시에 데이트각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못해솔로 김선생이었습니다.